운명인가 시실리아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자, 오늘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저희 군만두 그리고 반짝반짝. 네.
반짝반짝.
네.
좋아요.
저희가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군만두, 만두 만두 그리고 이렇게 손을 반짝반짝 하던 부분이 있었죠. 이걸 여러분들 저희가 신호를 드리면은 혹시 좀 불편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렇게 같이 참석해 주시면은 정말 기쁜 마음으로 저희가 또 재미있게 노래를 불러드리고 준비한 마지막 멋있는 퍼포먼스도 <laughs> 네, 보여드릴 테니까요.
맞아요. 네.
아이고, 아이고, 밝히면 안 되는데. 네, 그렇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2층도 해주실 수 있는 분들 꼭 해주세요.
네.
안 하셔주셔도 돼요. 안 해주셔도 돼요. 하시고 싶은 분들만 해주시면 뭐, 그죠?
네, 좋습니다.
그럼요. 편하시게.
준비됐어요?
네.
One, two,
One, two, three, four. 군만두, 콜롬비아 피자, 노이자야 라비올리 왔다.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군만두. 지금이에요.
자, 만두 만두 이제 타임이 왔습니다.
네, 맞아요.
형, 여기서부터
가볼까요? 5, 6, 7, 8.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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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아, 좋아요. 박수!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아티! 자, 2층도 흔들어요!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아이고, 아이, 어떡해. 이번 주가 우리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빨리 불 태워주세요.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Sonny boy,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Oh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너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이렇게 불러주지. Sonny boy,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예.
이상하다.
아니, 되게 약간 우리 아이돌스럽고 좋았어요.
아니,
언제 이런 걸 해보겠어요? 그죠? 언제 해보겠어요? 왜 어디서 너 못해. 어디 가서
뭐 못해.
사실
못하지?
예.
이렇게 자신 있게 뜯는 것까지는 했는데 그 뒤에 너무 정적이고 아무 소리가 없으니까 너무 부끄러웠어요.
네, 그죠? 버티기 좀 어려워요. 버티기 좀 어렵지. 아니야, 부끄러워할 거 없어. 뭐 했어? 했어?
이거 하나만 딱.
아, 잘했어.
아, 형 하셨어요?
역시.
아, 했지.
금세 잠그셨어요?
아, 했지. 그럼.
아,
오케이. 했다는 게 중요한 거죠. 네, 네, 그죠?
우와.
네, 어떻게 이제 뭐 퇴장할까요?
퇴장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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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퇴장.
뭐 어떻게 뭐 하시고 싶은 퇴장 있어요?
아니요. 이건 오래 걸리고요. 이거 안 한 지 너무 오래됐어요.
그러면 깔끔하게 원동작하고 점프하고 나가요.
아, 전 그게 제일 좋아요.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지금 오늘 엄청 덥잖아요.
네, 덥죠, 덥죠.
땀을 엄청 많이, 지훈이도 흘렸지 오늘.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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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오늘 되게 더운데 우리 관객분들 여러분들 이제 그러니까 조심하시고.
그렇죠. 네. 한 마디씩 하고 퇴장할까요? 한 마디씩 하고 퇴장합시다.
네.
아, 좋습니다.
네.
먼저 하세요. 딱딱딱 하고 퇴장합시다.
네, 먼저.
네.
아, 저 하던 대로 할까요? 네.
예, 먼저 하세요. 예.
진짜 탈수 조심하세요. 우리들만 그런가?
아니요, 아니요.
아니, 어쨌든 건강 조심하시라고 이제 말씀드리는 거고요.
여러분도 예, 더우실 수 있으니까.
항상 예. 또 여기 극장 또 추우니까 또 이렇게 웃돌이 여기도 가지고 다니시고 밖에서는 또 이제 시원하게 다니시고 건강 조심하십시오. 네.
건강 조심하시고.
네, 이제 이번 주가 저희 미오프라텔로 마지막이죠.
네.
네, 이번 주 일요일이면은 공연이 끝나는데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많이 남았어요.
예, 저희 각자 한 번씩 더 남았고, 예, 다른 배우들도 더 이렇게 많이 남았으니까 끝까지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저희가 꼭 좋은 공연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Yes.
네, 아, 오늘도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정말 이제 이번 주가 마지막 주인데 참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벌써 너무 슬픈데 참 중간중간에 너무 슬퍼가지고 근데 하지만 이런 생각을 딱 잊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더위 조심하시고 건강
예.
네.
조심하시고 행복한 하루, 행복한 한 주 이번 주 행복하게 보내세요. 갈까요?
좋습니다.
가요.
뭐 한다 그랬죠?
원동작 점프하고 퇴장.
아, 예. 깔끔하게. 시작! 자, 원동작.
원동작.
아, 좋아요. 가요!
갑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조심히.